3, 2, 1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송씨 형제들이 집에서 뭐하고 사는지 유튜브 영상 찍을 거예요. 이렇게 영상 보면서 밥을 먹어요. 이렇게 맥주 한 병 먹고 자는 친구도 있어요. 우리가 만든 영상 보면서 밥을 먹고 있습니다. 계속 먹고 TV 보고, 저는 맥주 먹고 TV 보고 밥 더 먹고. 얘는 내일까지 잤으면 좋겠어요. 너무 재미없을 것 같아서 넘어지는 영상을 중간중간 많이 넣었어요. 이상한 춤도 추고 놀았어요. 자, 재미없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